두 아이의 아버지면서 팔순이 넘는 어머니를 모셔도 모시지도 못하는 불효자이기도 합니다. 아, 집안도 못 챙기는 이런 사람이 아, 국회의원 선거에 나섰습니다. 아, 저에겐 핏줄만큼이나 소중한 또 하나의 가족, 살려야 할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쌍용자동차 노동자들입니다. 저는 죽어간 이십오 명의 쌍용자동차 노동자들의 막상주의자, 가장인 쌍용자동차 지부장입니다. 조용히 죽음을 결심한 친구의 마음을 헤아리지도 못하고 임대아파트 옥상에서 몸을 던진 후배의 속사정 또한 살피지 못한 그저 재 많은 노동조합 가장입니다. 성실하게 살고 있지만 형편은 나아지지 않습니다. 아둥바둥 할수록 삶의 수렁통으로 빠져들기만 합니다. 쌍용차 노동자들 뿐만이겠습니까? 케이티와 현대중공업 수많은 산업 현장에서 쌍용차보다 훨씬 많은 노동자들이 자살과 죽음으로 내몰렸습니다. 한쪽 기통, 어, 기퉁에 대해서도 죽지 않고 함께 살 수는 없는 겁니까? 세월호 참사가 벌어지고 세상은 달라져야 한다 하지만 누가 어떻게 변해야 한다는 이야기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간피한 문제를 간피하게 맡기는 악의 순환이 이어지고 있을 뿐입니다. 이런 사회 악을 고리를 끊어야 새로운 가능성의 선이라도 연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고통의 고리를 끊고 삶의 선을 잇기에 저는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죽음을 입에 달고 살고 사회적 죽음이 아침마다 신문에 도배되어 배달됩니다. 생과 사의 찰나가 신문을 넘기듯 손쉽게 넘어갑니다. 자살률 세계 일 위는 물론 가파르게 상승 언덕을 오릅니다. 정치는 무엇인지 되묻는 시절입니다. 고통이 배양되어 인내가 바닥에 드러내고 정치가 제 역할을 포기하자 죽음이 시쳇말로 떠다닙니다. 정치는 어디로 간 것입니까? 해고 노동자의 출마를 두고 현실적이지 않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현실은 무엇입니까? 여당이 흡수하고 야당이 기대만 하고 있어야 하는 것이 우리들의 현실이어야 합니까? 칠삼공 국회의원 재선거가 정치인들에게는 자리와 배지 권력의 다툼이겠지만 쌍용차 해고자와 고통을 받는 이들에겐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입니다. 더 이상 울지 않고 정치를 직접 바꿔 등 뒤에 박힌 고통의 표창을 스스로 뽑아버리겠습니다. 여도 야도 우리에겐 고통만 줬습니다. 쌍용자동차 노동자들이 온몸으로 질문에 정치인은 끝내 답을 찾기를 포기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대선 공약이었던 쌍용차 국정조사는 어디로 간 것입니까? 김무성 선대본부장의 그 약속은 또 어디로 날아간 것이, 간 것입니까? 약속이란 말만 들어도 속에 천불이 납니다. 야당 대선 주자들은 눈물과 다짐은 또 어디에서 말라 비틀어진 것입니까? 야속합니다. 정말 야속합니다. 죽음을 막아야 한다며 반백의 노동자가 사십 일간 단식하고 십오만 사천 볼트가 흐르는 송전탑에 노동자 세 명이 올라갈 칼잠을 자면서 한겨울을 백칠십 일간 버티고 정치는 버텨도 정치는 없었습니다. 이런 정치는 무능하고 파렴치한 정치입니다. 이십오 명의 노동자가 죽었고 육 년의 시간이 흘러 서울고등법원에서는 쌍용차 해고 무효 판결을 내렸지만 사업주에 대한 처벌은커녕 배째라 버티는 회사를 모두가 손을 놓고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목숨 뺏는 정치 끝내고 안전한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일하는 노동자에게 안전 브레이크를 허용하는 것입니다. 위험한 작업을 거부할 권리, 위험한 초래, 아, 초래할 작업을 중단시킬 권리가 보장돼야 합니다. 세월호에서 선장, 기관사, 일 등 항해사, 삼 등 항해사에게 이런 권리가 전혀 없었습니다. 케이비에스 노동자들이 공정방송할 권리도 근로기준, 아, 근로조건이라며 파업을 통해 어용사정 퇴진을 이끌어냈듯이 이 사회 모든 영역에서 작업중지권, 작업 거부권이 노동자들에게 부여돼야 합니다. 노동자가 목숨을 빼앗는 기업을 처벌하지 않고선 어떤 안전조치도 공용불에 불과합니다. 노동자들의 집단 죽음을 방지하는 기업에 대해선 기업 살인죄를 적용해서 사업주는 물론 관료까지 강력하게 처벌을 해야 하겠습니다. 먹튀와 기술유출 또한 재벌들의 재산을 빼돌리기 수단으로 악용되는 차명계좌를 강력히 금지시켜야 합니다. 불법적인 비정직 사내하청에 대한 처벌 강화 등 골자로 한 기업 번제 특별법을 제정해서 천만 명에 달하는 비정직의 희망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정리해고 제도의, 제도의 요건 강화로는 남용되는 정리해고와 불안정한 노동시장에서 노동자들이 일할 수는 없습니다. 정리해고제 폐지를 전제로 한 입법을 발의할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정치를 하겠습니다. 사십칠억의 쌍용차 손배액, 이 소식을 듣고 용인에 사는 백춘하 씨의 제안으로 노란 봉투 캠페인이 펼쳐졌습니다. 현재까지 모금에 이끈 십오억에 달하고 참여 인원만 사만 칠천 명이 넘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에도 이 같은 잔인한 법 적용이 없기 때문에 삼 개월이라는 이 짧은 기간 동안 모금 사상 유례를 찾아올 수 없는 캠페인이 진행된 것입니다.
이제 손배 가압류에 엄격히 제한하는 법제도 개선으로 옮겨가야 합니다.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의지를 갖고 노조 파괴 수단으로 악용하는 손배 가압류를 뿌리 뽑을 수 있겠습니까? 사람 자르는 노란 봉투를 받아본 사람, 수많은 시민들의 마음을 모아 전달된 사람의 살리는 노란 봉투를 받아본 사람만이 그 의지를 갖고 추진할 수 있습니다. 손배 가압류를 없애는 노동자 후보가 되겠습니다. 개발 공약만 판치는 평택을 사람 중심의 평택으로 만들겠습니다. 현재 모든 후보가 개발과 성장만을 외칩니다. 그러나 그 속에 노동자의, 노동자와 서민의 삶은 없습니다. 평택을 기업도시로 선전하지만 일자리의 질은 따지지도 묻지도 않습니다. 기업도시로 포장되는 평택이 아닌 사랑과 연대의 도시로 만들어야 합니다. 미군기지와 정리해고 기업의 타격을 부르는 평택이 아닌 안정된 일자리와 사람 중심의 살고 사람 중심의 도시, 또 살고 싶은 평택으로 만들겠습니다. 존중하는 평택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쌍용자동차 해고자인 저 김득중은 쌍용자동차 문제만을 말하지 않겠습니다. 쌍용차 정리해고 사태로 빚어진 수많은 문제가 이 사회에 던지는 주요한 질문과 과제에 대해 성실히 해결하는 것 또한 저 나은 사회로 나갈 수 있는 초석이란 믿음으로 당당하게 선거에 임하겠습니다. 애정과 따가운 질책 아낌없이 받으며 사람 살리는 정치를 만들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